정직한 어린이가 되어요. 양치기 소년 이야기. 더 행복한 교회. 햇빛이 따사롭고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어느 날, 여기 양들과 양치기 소년이 있네요. 아야야야, 심심해. 재밌는 일이 없을까? 궁리하던 소년은 마을을 향해 달려가며 소리쳤어요. 늑대다! 늑대가 나타났다! 도와주세요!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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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늑대가 있다는 거냐? 마을 사람들은 소년의 외침을 듣고 달려왔어요. 하하, 거짓말인데 심심해서 장난친 거라고요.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. 이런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이런 거짓말을 하다니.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뒤 심심해진 양치기 소년은 다시 외쳤어요. 늑대다! 늑대가 나타났다! 도와주세요! 마을 사람들은 소년의 소리를 듣고 헐레벌떡 달려왔어요. 히히, 거짓말인데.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이제 두 번 다시 속지 않을 테다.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진짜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났어요. 도와주세요. 늑대가 나타났어요. 이번엔 정말이라고요. 요 녀석 우리가 또 속을 줄 알아? 어림도 없다. 그 틈에 늑대는 양들을 몽땅 잡아먹어 버렸대요. 어린이 여러분, 저처럼 거짓말하지 말아요. 그리고 정직한 어린이가 되세요. 더 행복한 교회.